자, 안녕하세요. 브라더카 유현진입니다. 자, 오늘 가지고 나온 차량은 더 뉴 코란도 스포츠 이 점 이 씨엑스 세븐 사 더블유 클럽 모델을 가지고 나왔습니다. 어, 더 뉴 코란도 스포츠 차량은 뭐 현장용이나 이런 데서 많이 쓰시죠. 제가 요즘 현장용 차량들을 많이 올려드리고 있는데 어, 가성비 있게 찾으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 차량 저희가 가져온 차량만 직접 이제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이 차에 대해서 빠르게 이제 설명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십칠 년형 십육 년 공팔월식입니다. 용도 이력 없고요. 소유자 일 인 신조입니다. 그래서 혼자서 쭉 신차를 뽑으셔서 쭉 계속 관리를 해오시면서 타신 차량이고, 보험 이력은 백오십구만 원가량 있는데 조수석 뒷문짝이 교환이 있습니다. 그리고 키로수는 십구만 구천 정도 탔거든요. 그래서 키로수는 좀 많이 탄 경향이 있는데 그래도 가격면에서 메리트를 확 잡고 있으니까 가성비로 괜찮지 않나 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해봅니다. 그래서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께 칠백이십만 원까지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 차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빠르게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영상을 지금 찍고 있는 동안 갑자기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. 왜냐면 밝은 데서 찍어야 또 외관이 잘 보이기 때문에 어, 밝은 데서 찍으려고 올라왔는데 지금 비가 내리기 시작해서 그 점에 대해서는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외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외관 보시면 유리창 돌방 스크래치 없고요. 그 다음에 엔카 진단 받은 차량이고, 본넷이나 이렇게 좀 그릴 쪽, 라이트 쪽 보면 깨진 부위 없고 스크래치 난 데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차량 쥐색 바디의 차량이죠. 인기가 굉장히 많습니다. 코란도 스포츠에서 검정색, 흰색도 있지만 요즘은 쥐색 차량, 이 차량이 인기가 굉장히 좀 많고요. 그 다음에 타이어 보시면 타이어 거의 오십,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바퀴 휠 보시면 휠은 전반적으로 어, 깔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렇게 쫙 비춰드려도 조수석 쪽에 이쪽에 뒤에 화물 짐칸 쪽 보시면 이쪽에 살짝의 이제 터치 이런 부분이 들어가 있는 거 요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뒷타이어 휠 보셔도 깨끗합니다. 그리고 뒷타이어 한 오십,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제 적재함 쪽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적재함 쪽 이렇게 보시면 유리창 썬팅 뽀글이 올라온 데 없고요. 그 다음에 이쪽 보시면 후방 카메라 달려있다고 지금 보시면 될 것 같고, 당연히 후방 감지 센서 들어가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그 다음 적재함 깔끔한지 한번 봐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적재함 한번 보시면 적재함 깨끗합니다. 지금 보시면 어, 적재함 아주 깨끗하죠. 깔끔하게 잘 사용하셨습니다. 녹락내 없이. 자, 그리고 조수석 쪽 한번 보여드리면 조수석 쪽도 역시나 어, 도장 상태 깨끗하다고 볼 수 있죠. 지금 보시면 어디 제가 설명드릴 데 없이 깨끗하게 도장 상태 잘 사용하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요즘에 뭐 가성비로 이제 화물이나 사륜, 현장용, 낚시용 이런 거 많이 올려드리고 있는데, 이런 차들 이제 저렴하게 현장용에서 이제 쓰실 분들이 많이 찾으시더라고요. 저한테 없냐고 계속 전화가 오셔서 제가 하나하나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습니다. 저희가 직접 가지고 있는 차니까 당연히 뭐 카센터라든가 저희 정비업체에 가서 저희가 띄워보고 고객님들께 제가 영상으로 또 보여드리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실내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자, 실내 보시면 시트 상태 어, 시트 상태 깨끗합니다. 역시 지금 이쪽에 보시면 원래 탄 이제 흔적이라든가 이런 게 많이 있는데 이건 없네요. 그리고 버튼은 당연히 스마트 버튼입니다. 자, 키로수 정확히 보시면 십구만 구천칠십오 킬로미터 탔고요. 양쪽에 핸즈프리와 오른쪽에 핸즈프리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 열선, 운전석 열선, 조수석 열선 들어가 있고 이륜, 항시 사륜, 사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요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내비게이션 큼지막한 걸로 사제로 박혀 있습니다. 그래서 후방 카메라까지 깔끔하게 널찍하게 잘 나오는 걸 확인하실 수 있고, 하이패스 카드 어, 들어가 있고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블랙박스 지금 장착이 돼 있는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이제 이 열 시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이 열 시트는 거의 타는 적이 없습니다. 뭐 다들 아시다시피 자녀가 없으신 분들은 어, 이 열 시트에 거의 탈 확률이 없어서 제가 봤을 때는 거의 없거든요. 그래서 이 열 시트는 어디 찢어지거나 뭐 해지거나 그런 데 없이 깨끗하게 잘 사용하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까지 더뉴 코란도 스포츠 사륜 차량을 저랑 보셨는데 이 차량 칠백이십만 원이면 굉장한 메리트가 있는 차량입니다. 그래서 코란도 스포츠 찾으시는 분들 주목하셔서 이 차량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고, 계속 좋은 차량들이 올라가고 있으니까 구독해 주셨다가 마음에 맞는 차량, 어 이거는 내 차량이 하시는 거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브라더카의 유현진이었습니다.